SNS에서 아주 핫한 여러분들의 선택 댓글에 남겨주세요. 상당히 별로네요. 아마 거기서 끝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룡하. 오늘도 영상 시청하러 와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SNS에서 아주 핫한 레시피를 가져와 봤습니다. 제 주변에서 그러더라고요. 너 한식 가르쳐주고 이것저것 꿀팁 알려주고 좋다 이거야. 그런데 이거는 해야지 라고 <laughs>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또 제 채널에 또 우리 또 어머님들도 또 아버님들도 많이 계신데요. 우리 자녀분들한테 이거 해서 주면 엄청 좋아한다고 합니다. 요즘 핫한 포켓몬빵보다 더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이 레시피는요, 라면의 종류를 좀 다양하게 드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짜장 그리고 아주 매운 불닭과 비빔면 이 세 가지를 준비해봤는데 재료도 너무 간단해요. 제가 알기로는 요즘 편의점에 이 라이스페이퍼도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참치, 뭐 치즈, 라이스페이퍼, 뭐 고기, 소세지 아무거나 토핑 준비하셔도 되고요. 자, 저도 처음 만들어 보지만 저와 함께 만들러 가시죠. 맛있을 것 같거든요. 라이스페이퍼 이렇게 꺼내서 준비해 주시고요. 라이스페이퍼 불닭쌈, 라이스페이퍼 비빔 양꼬치쌈, 라이스페이퍼 짜장 참치쌈, 이렇게 오늘 제가 레시피를 준비해서 세 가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모두 물을 비우는 라면, 하지만 물을 비우는 시간이 다르다. 자, 불닭 같은 경우에는 물을 넣고 4분을 해주시면 되고요. 비빔면은 2분 30초 뒤에 물을 비워서 비빔장에 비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봉지라면보다 컵라면이 훨씬 더 빨리 만들 수 있고 훨씬 손쉽습니다. 봉지라면 준비하지 마세요. 그리고 참치는 기름을 빼서 준비해주세요. 쭉 빼주시고요. 치즈는 좀 더 잘게 썰어줘야 나중에 토핑이 예쁘거든요. 총 9조각으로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자, 양꼬치 아무것도 두르지 않고 구워줄게요. 굽는 동안 비빔면 물 부어주세요. 뭐 소시지, 삼겹살, 아무 고기 다 됩니다. 자, 시간이 지나면 뽕뽕뽕 물 모두 따라 버려주세요. 비빔장 쭉 넣어주시고요. 쉐킷 쉐킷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평소에 먹는 비빔면과 똑같죠. 미지근한 물에 라이스페이퍼 10초 정도 딱 담궈줄게요. 자, 요렇게 준비가 되었으면 도마 위에 딱 올려주세요. 그리고 라이스페이퍼 정 가운데에 고기 딱 올려주시고요. 우리 비빔면 먹을 때 고기랑 꼭 함께 같이 먹잖아요. 자, 이렇게 비빔면 딱 올려서 밑에서 위로, 위에서 밑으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딱 만들어서 뒤집으면 바로 SNS에서 아주 핫한 고기 비빔 라이스페이퍼. 이야, 맛있겠죠? 자, 고기 모양을 좀 더 살리고 싶다 하시면 전 요렇게 할 것 같아요. 면을 먼저 가운데 이렇게 놔주시고요. 싸는 건 똑같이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자,
이렇게 잘 싼 다음에 모양 잡아주고 딱 뒤집어서 위에다 고기를 이렇게 얹는 거죠. 요런 느낌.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1번과 2번 여러분들의 선택 댓글에 남겨주세요. 자, 이번엔 불닭 가볼게요. 불닭은 앞에 비빔면보다 더 빨갛게 나오기 때문에 더 먹음직스러울 것 같아요. SNS도 보니까 다 불닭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우와, 색깔이 빨갛게 오, 어우, 이거 침 생기는데요? 자, 좋았어. 가자 불닭. 이번에 불닭은 맵기 때문에 매운맛을 조금 중화시켜줄 치즈를 좀 준비했습니다. 치즈를 가운데 딱. 면이 뜨겁기 때문에 치즈가 어떻게 되겠어요? 녹아버리겠죠. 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터치하면 제 시야에서 치즈가 살짝 나와요. 그럼 여기서 살짝 눌러줘요, 이렇게. 그리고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그리고 모양 한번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서 뒤집으면, 자, 요런 느낌이죠. 어우, 이거 아주, 어우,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는 꼭 저 같아요. <laughs>
이 뭔 개소리야!
자, 그럼 이번에 또 반대로 만드시면서 여러분들 선택이에요. 면을 먼저 넣을 것이냐, 치즈를 먼저 넣으실 거냐.
또 싸고. 자, 약간
길쭉하게 약간 요런 느낌으로. 자, 그냥 올리면 또 요런 맛. 그럼 또 앞에 맞는 것보다 일단 치즈가 확실히 안 녹죠. 약간 비주얼 차이 제가 봤을 때는 전 요게 조금 더 예쁘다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다음 짜장 참치. 약간 요런 짜장 맛도 나면서 매운 게 약간 사천 짜장 그런 느낌. 사천 짜파게티. 그것도 이 군 생활할 때 맛있게 먹었었는데 일단 냄새는 좋습니다. 자, 참치를 너무 많이 넣으면 좀 목이 메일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넣고 여기에 짜장을 한 젓가락 올려볼게요. 쫙 감아주고, 쫙 감아. 약간 요거는 빵빵하게 들어가자고요. 이렇게 할 때 안에 공기가 좀 차시면 요 위에 부분 이렇게 가위질 한번 하시면 돼요.
자, 해서 요렇게 반대쪽도 요렇게.
이렇게 싸서 뒤집으면 또 어떤 느낌일지. 아, 요런 느낌. 상당히 별로네요. 자, 그냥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는 게 좀 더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약간 참치를 요렇게 부셔서 고명으로 살짝만, 약간 요런 느낌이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기 요런 느낌. 아, 요거다. 딱 요거네요, 요거. 짜장 참치마요 라이스페이퍼 쌈. 딱 요 느낌이네요. 요거 좋다, 요거. 그쵸? 자, 그럼 또 먹어도 봐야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오늘 맹세합니다. 저는 인싸가 안 되고 싶고 아싸로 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장 참치마요 라이스페이퍼 쌈. 야, 요거.
짜장과 참치마요의 조합은 참 좋은데 중간에 하나의 벽이 막고 있습니다. 그건 라이스페이퍼. 감자피처럼 쫀득쫀득하고 먹었을 때의 즐거움은 있지만 맛의 즐거움, 그런 건 살짝 다소 아쉽습니다. 그래도 SNS에선 이 불닭 치즈 라이스 페이퍼가 가장 인기가 있었으니 요걸 먹어봐야죠. 사람이 떡을 먹다가 큰일 날 수도 있다고 하는데 <laughs> 저는 떡 요리하다 큰일 났지만 이 수분감이 없으니까 목이 좀 많이 메이는, 그래도 이 비빔면의 양고기는 요거는 <laughs> 깨끗합니다. 이렇게. 가장 비싼 재료가 들어가서 그런지 좀 먹을만 합니다. 비빔면은 일단 면이 다른 면보다 얇고 제일 먼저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거에 비해서 수분감이 확실히 딱 있는, 인싸가 되고 싶은 분들 한 번씩 꼭 만들어 드시고요. 아마 거기서 끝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토핑을 한 번에 다양하게 먹으니까 또 느낌 있네요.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